생각이 현실이 된다. 예, 안녕하세요. 12월 29일 오늘 코스피가 2% 많이 올랐습니다. 연봉으로 올해 75% 올랐어요. 아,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. 국장 멋지다. 그죠? 예, 저는 국장이 최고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지난주 수요일, 금요일, 월요일 3일 연속 산 수고입니다. 예, 보험, 연기금, 투신 3호 필요하신 분은 뭐 멈춰서, 외에는 좀 많죠, 개수가 항상 쭉 열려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7주체가 산쪽, 예, 미래. 예. 그다음 코스닥에서는 7주체는 없었어요. 예, 오늘은 거의 뭐 또 코스닥은 바이오 로봇 이렇게 좀 세게 가긴 하던데, 예, 기관 쪽은 로봇은 안 산 것 같네요. 보니까 반도체하고 바이오 쪽. 예. 그 다음에 이제 여긴 코스피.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. 예, 감사합니다.